네, 반갑습니다. 엠지입니다. 자, 오늘 브롤 일상 또 오랜만에 들어왔고요. 오늘 지금 어제죠. 지금 새롭게 나온 스퀴크, 자, 요 친구 어, 나와서 제가 또 바로 한번 얻어봤습니다. 지금 현재 어, 스타파워까지 지금 일단 찍어놨는데, 레벨 십까지 찍어놨는데, 이제 랭크는 뭐 많이 안 올렸어요. 그래서 오늘, 자, 오늘 브롤 일상은 이제 솔로 쇼다운에서, 아니지, 솔로 쇼다운 아니고, 자, 여기 지금 폭풍의 대지, 어, 듀오, 듀오로 한번, 어, 가보는 곧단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브롤 패스가 지금 이제 하나 남았는데, 단계가, 어, 요거 지금 퀘스트 하면은 아마, 어, 딱 오백 점 얻으면은 바로 이제 칠십 찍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 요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오케이, 들어왔습니다. 광어에 소주. 와, 소주 광어 먹고 싶다. 아, 회 먹은 지가 언제냐? 왜 멈췄어? 뭐야? 갑자기 잔다고 여기서?
何？
실화야? 아, 야, 왜 이래? 첫판부터. 첫판부터 왜 이러니? 응? 아, 진짜 소주야. 아, 광어, 광어 먹고 싶은데 왜 저러는 거야? 자, 오케이, 움직였다. 자, 지금 하나밖에 못 먹었는데, 야, 이거 큰일 났는데? 야, 이거 큰일 났어. 쟤 잡아야 되는데, 무조건. 아, 야, 밑에서 오고 뭐 난리 났네, 아주. 우후, 우후. 자, 오케이. 아, 살려줘! 으흐. 아! 아, 나 소주 이 새끼. 자, 오케이, 또 들어왔습니다. 뭐냐, 쟤 또 어디 가냐? 아니, 아니, 얘 하는 거마다 애들 왜 이래? 애들이 미친놈들인가? 왜 이래? 지금 큐 미쳤네? 정상인이 없어. 아니, 이게 지금 트로피가 지금 낮긴 한데 그래도 에이아이 뭐 그런 건 아니거든요 지금. 근데 애들 왜 이렇게 에이아이가 차라리 나은 것 같은데 약간 미친놈들이 있는데? 아니, 왜 이러는 거야 갑자기. 솔직히 어디 갔냐 우리 팀?
와, 나 미치겠네, 진짜로. 혼자 한다고 솔로 쇼다운 한다고 생각하고선 해야겠네. 음, 잠시만. 쟤네를 좀 잡자. 오케이, 잡았고. 아, 까비. 자, 얘, 자. 자. 잠시만, 잠시만. 어우, 위험하다, 위험하다. 자, 우리 하고 있냐, 쟤? <laughs> 야, 하고 있냐? 아, 여기 있었어. 아. 아, 얘 뭐하냐, 얘? 아, 나 미치 에이아이는 아닌 것 같은데? 야, 니 뭐하세요, 니마. 와, 야, 야, 니 돌겠다, 진짜로. 뭐 어떡하겠, 야, 쟤 열네 개야. 저 어떻게 이겨? 나 이 등만 좀 노려야겠는데? 오케이, 잡았고. 이 등만 노리자, 이 등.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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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 이 등 노릴 수 있나? 아! 야, 그걸 또 죽이냐. 아, 진짜. 심한 거 아니니? 야, 뭐 이렇게 오래 살아남았어, 여기서? 지금? 자, 오케이. 쇼다운이고, 이거는 못 이겨요. 열, 이거는 이길 수가 없어. 어? 잠시만, 이기나? 설마? 미쳤다. 이걸 이긴다고? 아, 이거 못 이긴다, 못 이긴다. 아, 까비, 까비. 자, 오케이. 들어왔습니다. 우리 프랑크 형님과 함께. 자, 듀오 쇼다운. 폭풍의 대지에서 지금 하고 있고요. 자, 스퀴크가 굉장히 재밌는 brawler이기 때문에, 아, 너무 재밌는데, 오랜만에 진짜 재밌게 조금 플레이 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지금 어제 나왔는데, 여기 북미 같은 경우는 오늘 새벽에 나왔는데 벌써 삼십오 랭크 찍은 친구들 많던데? 좀 있던데? 어떻게 벌써 이렇게 찍었지? 아, 하루 종일 이것만 하는 거야? 자, 오케이. 잡아, 그렇지. 어, 야, 벌써 쇼다. 어, 잠시만. 어, 잠시만. 와, 저 먹어야 되는데. 오케이, 먹어주고. 지렸고.
자, 오케이, 들어왔고, 여기서 막판 하고, 어, 오늘 한번 마치도록 하죠. 자, 지금 듀오 쇼다운 퀘스트가 지금 끝났어요. 그래서 요거까지만 하고, 어, 잠시만. 어우, 야, 야, 잠시만. 어, 야, 뭐 다 이상한 이 스키, 스퀴크 소리밖에 안 나. 이거 무슨, 무슨 소리를 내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 오리, 오리 인형 그 누르면은 그 인형 소리 나는 거 약간 그 소리, 그 소리 약간 비슷하게 나는데? 야, 잠시만, 야, 잠시만. 너무, 야, 니 혼자 너무 가지 마. 야, 포코야, 포코야. 아하, 포코야. 왜 이렇게, 참, 왜, 왜 이래. 포코야. 아하, 포코야. 한번 던져주고. 까비까비. 자, 어, 야, 양쪽에서 여기 좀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여기 좀 위험해. 잠시, 잠시 대기. 잠시 대기, 잠시 대기, 잠시 대기. 자, 자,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그렇지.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던져주고. 나이스. 뭐야, 얘 잠수? 잠수, 잠수, 잠수. 오케이. 와. 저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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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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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이거 피해주고. 자, 오케이. 던져주고. 다시 잡아주고. Nice, nice, nice. 그렇지. 자, 이렇게 해서, 어, 지금 현재 퀘스트 보상 칠십까지 찍어서, 어, 요거 골드 핸드벨 요거 얻어줬고요.
Come on, let me show you how it's done.
어, 스퀴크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어, 정말, 정말, <laughs> 어, 좀 정말 재밌고, 앞으로 조금 요거는 트로피를 좀 한번 올려보고 싶은 약간, 어, 그런 욕망이 좀 있네요. 자, 그러면 브롤 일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더 재밌는 브롤 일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